안녕하세요. 배우 변우석입니다. 제가 또다시 한번 베라와 만났는데요. 작년에 이어 이번에도 베라와 함께 다양한 맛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이번에도 베라와 저 변우석의 만남 많이 기대해주세요. 봄날의 곰을 좋아하세요란 영화 아시나요? 그 영화처럼 봄날에 찾아온 젤리곰과 저 변우석과 상큼 달콤한 만남을 담아봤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번 제품은 정말 특별해요. 새콤달콤한 딸기와 맛있을 수밖에 없는 바나나 조합과 함께 말랑 쫀득한 젤리가 포인트인 아주 러블리한 아이스크림입니다. 어, 다섯 단어. 어, 첫 번째 젤리곰, 그 다음에 말랑, 쫀득, 달콤, 귀염. 이번엔 봄의 변우석이라는 색다른 모습을 준비했는데요. 봄에 먹는 베라가 얼마나 달콤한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 네, 맞아요. 아주 이게 특별한 친구인데 제가 살짝 말씀드릴게요. 저와 함께하는 귀엽고 되게 큰 친구가 등장한답니다. 너무 귀여워서 촬영할 때 저도 이 친구만 봐도 좀 웃음이 나서 빨리 누군지 공개하고 싶지만 그 친구는 광고에서 확인해주세요. 이번에도 베라와 함께 달콤하고 즐거운 촬영을 할 수 있었는데요. 새롭게 출시된 봄날의 곰을 좋아하세요 플레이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봄날의 우석이도 많이 좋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젠 모두 기다리시는 변우석의 스포타임. 추러스가 아이스크림과 만났다고 합니다. 제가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도 우석픽 믿어보세요. 안녕!